우리는 여기다 씨!
맞아. 거지? 얼마야?
대한님이 율님한테 얘는 쓰레기봉투를 줘도 잘 팔아야 라고 하셨잖아요.
엄청난 특급 칭찬이었죠.
진짜 쓰레기 봉투가 좋았어.
어머! 수원시장에서. 지금 여기는 강서구인데.
그러니까.
아, 대한 오빠에게.
수원에 연고가 없는 저한테 호락호락하지 않을 텐데.
이런 노래가 어울리는 가을이야, 오빠. 사람의 감정은 항상 복합적일 수밖에 없잖아.
그치?
그래서 오빠에게 쓸모없는 쓰레기 봉투를 추천해주고 싶어.
왜?
내가 수원에서 사는 것도 아니고 이 쓰레기 봉투가 뭐 어떤 가치가 있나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사실 쓰레기 봉투라 함은 쓰레기를 담는 거잖아.
그치.
내 오빠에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쓰레기 같은 감정을 오빠에게 오빠가 원하지 않아도 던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왜?
응, 그랬어.
우리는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막내니까. 우리는
맞아. 그래, 우리는 막내야.
후배가 없어! 나 만년 막내잖아. 우리 만년 막내라고. 우리는 언제나 선택받아야 하는 프리랜서야. 우리는 돈 때문에 사지가 떨리는 경험을 방금 하고야 말았어.
살게!
응.
사면 그만할 거지?
여기다
얼마야? 산다니까? 살게, 살게, 살게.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오빠에겐 온 세상은 영원히 지금처럼 행복할 거야.
얼마야? 얼마야?
그냥 456만 원만 내면 돼.
뭔 게임이야?
<laughs> 456번 탈락.
456만 원은? 야,
여기까지입니다.
사기꾼.